오늘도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오늘 은혜로 예배를 드리며 주님께 삶을 맡겨드리는 여러분에게 예수님의 은혜와 평강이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며 이 예배를 받으시는 하나님을 바라봅시다. 우리 안에 모든 우상들을 다 버리고 오직 하나님 한 분만을 믿고 바라보는 예배가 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찬송가 322장 세상의 헛된 신을 버리고 함께 부르시겠습니다.
세상에 헛된 신을 버리고 하나님 이름 높여 기리세. 온 천하 백성 모두 나와서 다 같이 하나님만 섬기세. 세상에 헛된 우상 버리고 인간의 모든 부귀 영화와 거짓과 불의 모두 버리고 온전히 하나님만 섬기세. 주님의 백성 서로 헤아려 시기와 미움 아주 버리고 하나님만을 홀로 섬기는 천국을 어서 이루어 주소서.
오늘 말씀은 출애굽기 10장 21절에서 29절입니다. 아홉 번째 재앙인 흑암 재앙이 일어났던 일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하늘을 향하여 네 손을 내밀어 애굽 땅 위에 흑암이 있게 하라. 곧 더듬을 만한 흑암이니라.
모세가 하늘을 향하여 손을 내밀매 캄캄한 흑암이 3일 동안 애굽 온 땅에 있어서 그동안은 사람들이 서로 볼 수 없으며 자기 처소에서 일어나는 자가 없으되 온 이스라엘 자손들이 거주하는 곳에는 빛이 있었더라. 바로가 모세를 불러서 이르되,
너희는 가서 여호와를 섬기되 너희의 양과 소는 머물러 두고 너희 어린 것들은 너희와 함께 갈지니라.
왕이라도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드릴 제사와 번제물을 우리에게 주어야 하겠고 우리의 가축도 우리와 함께 가고 한 마리도 남길 수 없으니 이는 우리가 그 중에서 가져다가 우리 하나님 여호와를 섬길 것임이며 또 우리가 거기에 이르기까지는 어떤 것으로 여호와를 섬길는지 알지 못함이니이다.
하나 여호와께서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셨으므로 그들 보내기를 기뻐하지 아니하고 바로가 모세에게 이르되,
너는 나를 떠나가고 스스로 삼가 다시 내 얼굴을 보지 말라. 네가 내 얼굴을 보는 날에는 죽으리라.
당신이 말씀하신 대로 내가 다시는 당신의 얼굴을 보지 아니하리이다.
아홉 번째 재앙인 흑암이 3일 밤낮 이집트 땅을 뒤덮게 됐습니다. 3일 동안 어두운 것은 조금 불편할 뿐이지 앞에 재앙들처럼 무서운 재앙이라고 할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을 하기 쉽지만 밤에도 대낮처럼 불을 켜고 살아가는 우리 현대인으로서 흑암을 실제로 견뎌본 적이 없기 때문이 아닐까 싶습니다. 제가 어릴 때는요, 주기적으로 전국적인 등화관제 훈련을 했었어요. 기억나시는 분들이 있겠지만요, 등화관제 훈련이 뭐냐 하면 밤에 적들의 전투기나 폭격기가 이제 불빛을 보고 공격할 것을 대비해서 모든 등을 일정 시간 동안 완전히 끄는 훈련입니다. 집안 등뿐만 아니고 가로등도 다 껐고요. 그리고 자동차도 다닐 수 없었어요. 그나마 하늘에 달빛과 별빛이 있어서 희미하게라도 볼 수 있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거의 아무것도 할 수 없었습니다. 등화관제 외에도 옛날에는 동네 전체가 완전히 정전되는 일들이 수시로 있었어요. 그러면 이제 엄마 아빠가 더듬더듬 더듬해서 초를 어디 숨겨놨던 걸 찾아서 군데군데 이제 켜놔야 그래야 겨우 뭐라도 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는요, 몇 분 또는 몇 시간 정도가 아니라 3일간이나 밤낮 흑암이 뒤덮었다는 거예요. 거기다가 달빛, 별빛도 모두 가려진 상태였죠. 짙은 먹구름이 하늘을 완전히 뒤덮게 하셨던 것이었거나 하늘에 검은 휘장을 깔아놓은 듯이 2, 3일 동안 하늘을 뒤덮는다고 하는 캄신이라고 불리는 사막의 모래 폭풍을 일으키셨던 것이었거나 어쨌든 완전히 빛을 차단하셨던 그런 흑암 재앙이었습니다. 당시에는 기름을 태워서 등불을 삼던 시대였는데요. 기름이 귀했기 때문에 3일 동안이나 내내 불을 켤 수 있는 집은 거의 없었을 겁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리 동네 모든 사람들이 한꺼번에 맹인이 됐다. 여러분 이렇게 생각해 보면 어떨까요? 그러면 대충 그때 재앙이 어땠을까를 짐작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정말 자기 손조차 볼 수 없는 그런 칠흑 같은 어둠 속에 있으면 세상의 모든 것들이 다 위험해지죠. 언제 어디서 무엇에 부딪히는지, 넘어질지, 떨어질지, 또는 찔리게 될지, 심지어 베이게 될지 알 수 없는 그런 상태가 되는 겁니다. 3일간 음식을 제대로 먹을 수도 없었을 거예요. 그리고 지금과 같은 화장실이 없던 시대였기 때문에 이 흑암 속에서 변을 보는 일조차도 굉장히 힘들고 심지어 위험한 일이었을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마지막 재앙만을 남겨놓은 9번째 재앙인 흑암 재앙은요, 이집트의 최고의 신이자 이집트 주신이었던 태양신 라를 심판하신 것입니다. 호루스 신과 동일시 되기도 해요. 이집트식 외눈 그림을 본 적이 있으실 거예요. 그게 바로 태양신 라의 오른쪽 눈을 그린 것이라고 합니다. 파라오는 바로 그 태양신 라의 아들로 여겨지던 존재였어요. 태양신 라의 눈은 이집트 왕권을 상징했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파라오의 눈 화장을 그렇게 진하게 했던 것이 아닌가, 태양신 라의 눈으로 그렇게 그렸던 것은 아닌가 싶어요. 그런데 여러분, 여호와께서 태양을 완전히 가리시고 빛을 완전히 거두어 가심으로써 눈을 아무리 크게 떠도 아무것도 볼 수 없게 된 겁니다. 이집트의 최고신과 그 아들로 여겨졌던 파라오의 권세와 능력은 허상에 불과하다라고 하는 것을 이 흑암 재앙을 통해서 폭로하셨던 거죠. 보지 못한다라고 하는 것은 어떤 겁니까? 알지 못한다는 거예요. 깨닫지 못한다는 것을 뜻합니다. 아마도 하나님께서는요, 흑암 재앙을 통해서 파라오와 이집트인들의 무지한 영적 상태를 상징적으로 보여주신 것이 아닐까 싶습니다. 파라오와 이집트뿐만이겠습니까? 사람들의 영혼이 얼마나 무지한 상태인가, 얼마나 암흑과도 같이 어두운 상태인가 라고 하는 것을 이 재앙을 통해서 보여주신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번에도 그런데 오직 이스라엘의 거주지인 고센 땅에만 빛이 있도록 하셨어요.
파라오는 이번에도 모세를 불러서 협상을 시도합니다. 이번에는 모든 사람들을 다 데려가도 좋다고 했어요. 그런데 양과 소, 가축들은 데리고 가지 말라. 두고 가라. 이렇게 협상합니다. 그러나 모세는요, 여호와께 제사를 드리려면 제물을 바쳐야 되는데 양과 소가 있어야 되기 때문에 한 마리도 남기지 않고 모두 끌고 가겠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니까 이번에도 파라오는요, 분노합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말했어요. 28절입니다. 바로가 모세에게 이르되 너는 나를 떠나가고 스스로 삼가 다시 내 얼굴을 보지 말라. 네가 내 얼굴을 보는 날에는 죽으리라. 모세를 향한 파라오의 마지막 경고였죠. 그런데요, 모세 역시 끝까지 완악한 파라오에게 마지막 경고를 합니다. 29절이에요. 모세가 이르되 당신이 말씀하신 대로 내가 다시는 당신의 얼굴을 보지 아니하리이다. 이제 마지막 10번째 재앙을 예고한 것입니다. 이제 마지막 재앙 하나만 남았잖아요. 이후에는 드디어 이스라엘이 이집트에게서 구원을 받아서 자유를 얻고 하나님 나라를 이루게 될 겁니다. 지금까지 출애굽기의 재앙들을 보면서 어떤 생각이 드셨습니까? 여러 가지 생각들을 여러분들이 하셨겠죠. 근데 혹시 무섭고 끔찍하다 이런 생각이 들었던 분 계십니까? 아마도 그리스도인들 중에서는 그런 생각을 출애굽기를 읽으면서 별로 하지는 않으셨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그리스도인들은 당시 이집트인으로서의 입장보다는 이스라엘인으로서의 입장이 이입이 더 되지 않았을까 싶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어쩌면 10가지 재앙들이 이스라엘을 억압하고 학대하던 이집트에 쏟아질 때마다 마치 경찰이 온갖 범죄를 일삼던 조폭들을 일망타진하는 것 같은 어떤 그런 속 시원한 쾌감도 느낀 사람이 있지 않을까 싶기도 해요. 여러분, 이게 맞습니다. 이집트의 10가지 재앙은요, 수천 년 전 실제로 있었던 사건임과 동시에 궁극적으로 눈에 보이지 않는 영적 세계에서 사람들을 억압하고 특히나 교회를 괴롭혔던 악한 영들을 하나님께서 심판하시는 것을 상징적으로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성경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출애굽기의 10가지 재앙 이야기는요, 요한계시록을 가득 채우고 있는 재앙들로 연결이 됩니다. 그런데 출애굽기의 재앙들과는 달리 요한계시록의 재앙들에 대해서는 무서워하고 두려워하는 그리스도인들이 참 많아요. 그래서 요한계시록을 어려워서 읽기를 꺼려하기도 하지만요, 무서워서 읽기를 꺼려하는 사람들도 많지 않나 싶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요한계시록의 재앙들이 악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이라는 것에 대해서 잘 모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집트의 10가지 재앙과 마찬가지로 요한계시록의 재앙들도요, 하나님의 백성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억압하고 괴롭혔던 악한 세력들을 하나님께서 차례차례 심판하시는 내용입니다. 이게 바로 요한계시록의 재앙 이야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자녀들인 우리들에게 요한계시록은 두려운 책이 아니죠. 오히려 기쁨과 소망의 책입니다. 실제로 요한계시록이 쓰여질 당시 초대교회는요, 로마의 극심한 박해를 받고 있었어요. 그런 때에 요한계시록이 그들에게 주어졌던 겁니다. 하나님이 요한계시록을 그들에게 주셨던 거예요. 성도들에게 큰 위로와 소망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이 요한계시록을 읽었던 초대교회 성도들은요, 극심한 박해를 당하고 있는 그런 상황 속에서도 큰 위로와 소망을 받아서 극심한 환난을 끝까지 이길 수 있게 되었던 거죠. 요한계시록의 대재앙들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을 향한 것이 결코 아닙니다. 그리스도인들을 괴롭히고 죽이려는 사탄과 악의 세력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이에요. 구원은 악한 손아귀로부터의 구원이기 때문에 악에 대한 심판은 필연적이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그리스도인으로서 고난을 당할 때마다 출애굽기와 함께 요한계시록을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그런 관점으로 보면 고난 중에 큰 위로와 소망과 끝까지 인내할 이유를 발견하게 될 거예요. 물론 출애굽기에서 보다시피 하나님께서 악을 심판하실수록 한동안은 악의 세력이 더 발악하면서 그리스도인들을 공격하고 괴롭게 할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를 고통스럽게 하는 것, 우리에게 고난을 주는 것들은요, 악의 세력 때문이지 하나님의 재앙 때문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 사실을 분명히 아셔야 됩니다. 그러므로 출애굽기를 통해서 우리는 말세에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그리스도인으로서 우리에게 일어나고 있는 일들과 또 앞으로 일어날 일들에 대한 이유, 그리고 그에 대해 어떻게 대처해야 될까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배워 나가야 됩니다. 출애굽기 이야기는 그런 의미에서 까마득한 오래전 남의 나라 이야기가 아니에요. 오늘날 특히 종말이 가까웠음을 피부로 느낄 수밖에 없는 이런 현대의 우리들을 위한 이야기입니다. 마지막 때가 가까울수록 세상은 점점 더 파라오처럼 완악해질 거예요. 그로 인해서 진정한 그리스도인으로서 말씀대로 살기는 점점 더 어려워질 겁니다. 그러나 결국 하나님께서는 죄악이 가득한 세상을 심판하실 것이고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들을 구원하셔서 결국은 하나님 나라로 들어가게 하실 거예요. 이 사실을 믿고 세상과 타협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끝까지 인내하시기 바래요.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들을 믿음의 눈을 떠서 우리 똑똑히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세상에서는 환난을 당하지만 담대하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상을 향해 나아가는 우리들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서 젊은 시절에 정말 기쁘게 열정적으로 불렀던 찬양이 생각이 났어요. 세상 권세 멸하시려. 악을 심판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셔서 하나님의 완벽한 통치 아래로 들어가게 하실 하나님을 믿는 마음으로 우리 세상 권세 멸하시려 이 찬양을 힘차게 부르도록 합시다.
세상 권세 멸하시려 주님 이 땅에 나타나시었네. 우리 안에 계신 주 즐겁게 찬양해 주님 나라 거하리. 죄악을 이기셨네 할렐루야 이기셨네 죽음을 승리로 할렐루야 승리로 모든 질병 고치셨네 할렐루야 고치셨네 주 다스리시네. 주님 보혈 권능으로 우리 일어나 나가서 외치세. 어둠의 세력들은 모두 물러갔네. 승리하신 나의 주 죄악을 이기셨네 할렐루야 이기셨네 죽음을 승리로 할렐루야 승리로 모든 질병 고치셨네 할렐루야 고치셨네 주 다스리시네. 죄악을 이기셨네 할렐루야 이기셨네 죽음을 승리로 할렐루야 승리로 모든 질병 고치셨네 할렐루야 고치셨네 주 다스리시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세상에 가득한 죄와 악으로 인해서 우리도 고통을 받고 많은 사람들이 고통을 받고 있는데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결코 못 본 채 하지 않으시고 결국은 이 세상의 악과 죄를 완전히 멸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실 줄 믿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그것을 알려주시니 감사합니다. 때로는 파라오가 완악해진 것처럼 세상은 점점 더 완악해져서 그리스도인으로 살기는 점점 더 어려운 그런 때를 맞이하게 될지라도 결국은 하나님께서 그 모든 과정을 통하여서 세상을 심판하시고 악을 심판하시고 우리를 그 손에서 건져 주셔서 하나님의 나라로 들어가게 하실 것을 우리가 바라보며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러겠다고 우리에게 약속하셨으니 이 약속을 우리가 끝까지 붙들고 인내하며 결국은 소망을 이룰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들을 우리가 눈으로 볼 수 있도록 우리의 눈을 열어주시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세상에 보이는 이 악한 것들만 우리가 바라보며 그것으로 인해 절망하고 낙심하고 두려워하지 않도록 인도하시고 그 배후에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들을 바라보며 끝까지 용기와 믿음으로 하루하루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하루도 그렇게 살기를 원하오니 주님의 구원을 보게 하시고 주님이 하시는 일들을 볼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감사합니다. 자, 두 가지 기도 제목으로 오늘도 함께 기도합시다. 첫 번째 기도 제목은요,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악한 세력을 심판하시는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리도록 합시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완전히 구원하실 그날까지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면서 끝까지 인내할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간구합시다. 또 출애굽기를 통해서 오늘날 우리를 위해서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일들을 깨닫게 해달라고도 우리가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는요, 교회를 떠나서 믿음을 저버리는 사람들이 정말 많은 이 시대 아닙니까? 근데 더 이상 그렇게 하나님 곁을 떠나는 사람들이 없도록 더욱 확실한 믿음으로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도록 붙잡아 달라고 우리 함께 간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히려 출애굽기에 학대받던 이스라엘과 박해받던 초대교회 때처럼 고난이 심해지면 심해질수록 믿는 사람의 수가 날마다 더해지고 번성하게 해주시기를 우리가 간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하나님은 오늘도 하나님의 승리를 우리의 승리로 부여해 주실 겁니다. 그 사실을 우리가 믿고 바라보면서 오늘도 담대히 주님을 믿는 마음으로 한 걸음 한 걸음씩 나아갑시다.